고개 숙이지 마라.
키카드, 키카드. 3장. 키카드 3장. 나머지 괜찮을 것 같은데요? 두 개. 요거 정도? 어떻게 하는 것 같아. 조금 니 왜 희야 베개에 그 엉덩이 막 비벼?
내일은 잘 모르겠어.
아, 아, <clears throat> 아, 너무 싫은데요? 개들라길래. 이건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까만 밤이 다시 오고
내가 하나 더 있다.
저와 함께 슬픔을 잊어요.
저 남은 밤이 무서워졌을 때 창을 열어 밖을 보니
조금 그거 핥으면 안 돼.
세상 모든 것이 정지해 있군요.
발 핥지 마. 발 핥으면 안 돼. 알았지?
날 괴롭히던 밤이 흐르지 못하고
두 장 압축이 되죠?
벽에 묶인 것처럼 이대로 영원히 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죠.
이거 나오고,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 또 나올 거고. 상태가 나쁘진 않거든요? 엄청 좋은 것도 아니긴 한데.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고요히 멈춰진 이 밤을 누가 만든 거죠?
하, 개싫다 진짜.
아무도 찾아와 주지 않는 어두운 이 방 안에 갇혀 울고 있.
자기한테만 이 가격에 주는 거래도?
이거 버프 넣는 거는 상관은 없거든요. 문제가
하루하루 목숨 걸고 일하는 거지.
1라운드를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내 잘못 없이 여기 방 안에 있었을 뿐인데 목소린 다 흩어지고 그 어떤 대답도 들을 수 없군요. 날 괴롭히는 밤이 흐르지 못하고
일단은 쓰면 안 되는 게 이거 두 개. 최악의 경우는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벽에 막힌 것처럼 이대로 영원히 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죠.
제가 꺼냈을 것도 이것밖에 없거든요. 이거 쓰면은 이걸 꺼내야 되는데. 자꾸 핥지 마.
아무런 의미도 없이 아프기만 한 이 시간을
발로 핥으면 안 돼. 너 또 피나. 응?
누가 만든 거죠?
누가 준비가 됐어요? 저는 준비가 안 됐는데요.
아무도 찾아와 줄 수 없는 외로운 이 밤
응? 따로 잡았고.
갇혀 울고 있죠.
암살 준비요? 암살? 암살? 저를 암살을 하겠다고요? 신고할까? <coughs> 의외로 중독은 안 쓰나 보네요, 상대. 중독 썼으면은 조금 많이 꼬였을 것 같은데. 중독이 없네? 카드 탄다, 너. 조금 아프다.
블로이드 두안.
조금 많이 아프다, 그거.
There are loved ones in the glory whose dear forms you often miss.
안 내고 싶은데. 누가 쓰네?
그게 네 마지막 발악이 될 거다.
When you close your earthly story, will you join them in the bliss?
아게스트 믿고 이거 한번 봅시다.
Will the circle be unbroken by and by?
이건 더 이상 필드락이 아니게 됐는데?
By and by is a better home awaiting in the sky, in the sky.
쫄? 쫄? 쫄리면 빠지시던가.
In the joyous days of childhood, oft they told of wondrous love, pointed to the dying Savior.
쫄? 죽는 것은 뭐해? 저거죠? 이거 분쇄.
Now they dwell with him. Will the circle be unbroken by and by,
게릴라 전술기 쓰는 함정은 거의 분쇄라고 보시면 돼요. 키카드가 다 나왔네.
by and by?
저거 하나 빼고.
Is a better
아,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home awaiting in the sky, in the sky.
어차피 얘 못 쓰거든요. 꺼내 쓸 게 없어서.
You remember songs of heaven, which you sang
조작자하고 글러만 찾으면은 조금 문 열어줘?
우린 한 번 말한 건 무조건 지키지.
with childhood.
<clears throat> 아니구나. 아, 저거 하나 없구나.
You loved them, hymns they taught you, or our songs of your choice.
영능 하나 없어서 저거 하나 찾아야 되네요. 똥개? 똥개 한마디 찾아야 되고.
Will the circle be unbroken by and by, by and by?
조작자. 조작자, 조작자. 오케이.
Is a better
오늘요? <clears throat> 처음에 욕하면서 시작했다가 지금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home awaiting in the sky, in the sky.
다만 방송 지금 하기가 조금 저건 저거라서 뭐라 해야 되지?
You can picture
컴퓨터 상태가 방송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happy gathering round the fireside long ago.
지금.
And you think of
이거는
선택받은 자.
tearful partings when they left you here below. Will the circle be unbroken by and by, by and by?
스코어라서
Is a better home awaiting in the sky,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보도,
in the sky?
에트나님이 아무하고나 얘기하지 말랬어.
또,
One by one the
네, 상관없고요.
seats were emptied, and one by one they went away. When the family is parted,
<clears throat>
will it be complete one day? Will the circle
일스콘 상관없고요.
돈 없으면 꺼져.
be unbroken
뭘 찾고 있지?
by and by,
금빛 벌판이 어찌나 아름다운지.
by and by? Is a better home awaiting in the sky, in the sky?
두 턴, 럭까지 두 턴, 한 턴,
이 햇빛 아래 나와 함께.
마음이 차가운 사람이라 눈물이 메마르고
독 써?
아픔이 없기에
마음껏 써?
네 땅은 다시
슬퍼하는 법을 모르고
잘 써?
자연의 것이 되리라.
그저 무던한 사람이라 화를 내는 일이 없고 외롭지 않아서 홀로 남겨진 게 아니야. 사랑이라면 아프니까 또 괜한 기대를 하면 서운하니까 언젠간 나를 주저앉게 할 테니까.
독 잘 써? 날리는 게 있을까요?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은 나를 눈물 짓게 할 테니까.
이 정도?
나를 사랑했던 많은 것들은 모두 눈물 짓게 할
이율, 이율.
이거 괜히 안 먹어줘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오케이. 어디서, 어디서?